사실 오늘 좀 바빠가지고 오늘 미국 출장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짐 싸고 해야 될 게 많은데 오늘 뭐 행사도 하나 하고 가야 돼가지고 가서 또 토크 콘서트에서 많은 분들 또 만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짐을 싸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것 같아. <laughs> 짠! <laughs> 네, 지금 코엑스에서 제가 인테리어한 전시관을 전시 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인테리어에 참여도 하고 그리고 제가 그린 그림이랑 소품들도 DP를 하게끔 어제 보내드렸는데 전시관이 어디 있나 찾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한번 같이 가볼까요? 멋있네. 이런 데서 작업하면 작업이 너무 잘 되겠다. 네, 여기입니다. 그 액자 많이 걸어놓는 거를 전 좋아하는데 사실 집엔 벽에 못을 너무 많이 치면 좀 안 좋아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많이 안 치고 있는데 전 이렇게 한쪽 벽 포인트로 이렇게 액자 다 걸어놓은 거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저 지금 저희 집에 보면 그 계단으로 올라가는 벽이 있거든요. 그 벽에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액자를 걸을 거예요. 가족 사진이 이렇게 생기면 하나씩 하나씩 나이를 먹어갈수록 이렇게 붙이려고. 네. <laughs> 집에 가는 길입니다. 하루가 너무 상쾌해지는 느낌? <laughs> 헤야! <laughs> 여기는 2층입니다. 2층에 올라갈 때 여면 벽을 이제 가족 사진으로 채울 생각이에요. 여긴 침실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그림 애기 질 때가 제일 예뻐. 여기 2층 공간인데요. 사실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우와. 네, 이렇게 2층입니다. 여기는 애기방이고요.
지금 여기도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laughs> 이건 크리스마스 때 제가 애기 선물 넣으라고 이 양말 짜준 거, 그리고 이거는 애기 키 재는 거. 이렇게 보면 하루하루 키 크는 거 적어놓고 있어요. 별로 생각보다 안 컸어요. 이건 시칠리아에서 샀던 성모상. <laughs> 이렇게 해놓고요. 이거는 처음 보여드리는 건데 저의 결혼식하고 애프터 파티 했을 때 사진이에요. <laughs> 웃기죠? 제가 더 커요. <laughs> 이건 제가 그린 그림. 짠! 이건 모빌. 모빌을 사실 때 애기들이 꼭 들어가야 되는 컬러가 있대요. 검은색, 파란색, 흰색, 빨간색, 노란색 요 컬러들이 들어가야지 아기 뇌 활동에 좋은 영향을 준다 그래서 제가 이 모빌을 샀습니다. 이제 애기 임신했을 때, 뭐 애기 나왔을 때 이런 사진들 있고요. 이런 정도? 그리고 요거는 장을 직접 짰는데 제가 쓰임새에 맞게 장을 칸으로 나눠서 짰는데 강철이어갖고 좀 비쌌는데 요걸 사갖고 달았어요. 이렇게 집 공개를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사실 오늘 좀 바빠가지고 오늘 미국 출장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짐을 싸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것 같아. <laughs> 짠! <laughs> 여기서 저는 이만 끄겠습니다. 안녕!
네, 송경아의 12 12. 아, 이렇게 돼. 12 12. <laughs> 네, 알찬 정보들 제가 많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또 만나요.